저는 이게 제일 좋아요. 그 가운데 부분에 모든 버튼을 다 물리 버튼으로 모아놨어요. 뭐 왼쪽, 오른쪽, 앞에, 뒤에 있던 버튼들을 싹 다 가운데에다가 모아놨다는 거죠. 이게 생각보다 정말 편리합니다. 그리고 제가 물리 버튼을 좋아하는 이유가, 물리 버튼은 누르면 누른다는 느낌이 나요. 지금 나오고 있는 그 패드로 된 버튼들은 운전하다 보면 어떻게든 패드를 보면서 조작을 해야 되거든요. 물리 버튼은 한번 살짝 보고 바로 또 전방을 주시할 수 있단 말이죠. 음향 버튼이랑 미디어 넘기는 버튼이 좀 위치가 마음에 안 들어요. 왜냐면 핸들에도 이미 음향 버튼이 있고, 그런데 센터에도 음향 버튼이 있으면은 일 초도 안 걸리는 거리에서 손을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일 수가 있는데, 보통 음량은 저도 조절하지만 조수석에서 조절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좀 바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, 이거를 설정해서 금방 바꿀 수 있더라고요. 설정 누르시고 버튼 들어가셔서 볼륨, 튠, 노브 들어가신 다음에 위치 바꾸기 해주시면 아래에 있는 두 개의 버튼 위치가 바뀝니다.